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보험 전문가 석보험입니다. 오늘 저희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주신 고객님들께 환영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다룰 영상의 주제는 바로 4세대 실손보험, 실비보험 절대로 고민하지 마세요. 이 영상 꼭 정주행해주세요. 이걸로 진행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험 전문가 석보험인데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역시 실손의료보험을 많이 가지고 있으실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실손의료보험 같은 경우에는 제2의 건강보험이라 불릴 정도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필수 보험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손보험 보험료가 크게 인상됐다는 거죠. 아마 이 실손보험을 어떻게 해야 될지 혼란스러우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특히나 실비 전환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저한테 그런 걸로 문의 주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거든요. 실비 전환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은 필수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실비 전환에 대해서 아주 세부적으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정보를 알아야 고객님들께서 기준이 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실손 의료비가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두 번째는 내가 가입한 실손 의료비는 몇 세대인지, 세 번째는 보험료 차등제가 무엇인지, 네 번째 4세대 실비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실비 전환은 왜 해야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손 의료비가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단 한 명이라도 있으면 안 된다, 그 생각으로 처음부터 알려드릴 텐데요. 다른 보험은 없어도 실손보험은 있으실 텐데 이 실손보험은 실비보험, 실손의료비보험 등 여러 이름으로 불립니다. 이 실손보험은 질병이나 상해로 치료 시에 보험가입자에게 발생한 실제 병원비를 보장해드리는 보험 상품인데요. 청구된 병원비에서 자기부담 금액을 뺀 나머지 모두를 보장해드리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아주 넓은 보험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다시피 기본 특약에 상해 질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급여 의료비에도 상해 질병이라고 되어 있고요. 다만 3대 비급여가 따로 나와 있고 말입니다. 이렇게 폭넓은 범위로 보장을 해드리는 것이 실손의료보험입니다. 2022년 기준으로 약 3,900만 명 국민이 가입했으면 대한민국 인구 절반도 훨씬 넘는 숫자죠. 그만큼 국민의 반 이상이 가지고 있는, 살면서 필수로 꼭 가지고 있어야 될 보험 상품 중 하나인데요. 그럼 이제 1세대 실손부터 현재 나와 있는 4세대 실손까지 중에 여러분들이 가입한 실손은 몇 세대 실손일까요? 실손보험의 경우 판매 시기와 담보 구성에 따라 세대가 다르거든요. 구체적으로 2009년 10월까지 가입이 가능했던 구실손보험부터 2025년 현재까지 판매 중인 4세대 실손으로 총 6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구실손이라 불리면서 1세대 실손보험은 2009년 7월까지 가입한 상품이고요. 2009년 8월부터 2013년 3월까지 가입했으면 표준화 1세대, 2013년 4월부터 2015년 8월까지 가입했으면 표준화 2세대입니다. 2015년 9월부터 2017년 3월까지 가입했으면 표준화 3세대고요. 그리고 이제 표준화 1세대, 2세대, 3세대를 합쳐서 2세대 보험이라 부르는데요. 2017년 4월부터 2021년 6월까지 가입을 하셨다면 착한 실비라고 부르는데요. 이걸 3세대 실비라고 합니다.
2021년 7월 이후로 현재까지 판매하고 있는 게 바로 4세대 실손보험입니다. 보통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세대가 나뉘고 더 정확한 사항은 내가 가입한 보험사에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가입한 실손보험은 만기나 갱신 주기, 보장 한도, 보장 범위, 본인 부담금 등에 따라 다 각각 다르게 설정되어 있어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런데 표준화가 되기 이전에 구실손보험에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보장 내용이 크게 달라서 많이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구실손은 뭐고 표준화가 무엇인지는 제가 지금부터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09년 7월 이전에 구실손의 경우 갱신 주기가 5년으로 지금에 비하면 매우 길었어요. 보장한도 역시 가입 시기별로 회사별로 각각 다 달랐거든요. 하지만 2009년 8월부터 표준화가 붙은 이후부터는 각 세대별로 모두 보장 한도가 똑같습니다. 상해나 질병으로 연간 5천만 원 한도로 가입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그런데 구실손을 보면 적게는 3천만 원부터 1억 원까지 보장금액의 차이가 있습니다. 상품 경쟁이 있던 시기라 가능했는데요. 왜 지금은 표준화가 된 걸까요? 그건 보험회사의 손해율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2009년 7월 이전에 가입이 가능했던 구실손은 보험회사 가입 시기, 보장 범위 등에 따라 본인 부담금이 빵 프로도 있었고 5천만 원도 있었거든요. 요즘 실손보험이랑은 많이 차이가 나죠. 이 본인 부담금 0% 때문에 보험료가 아무리 비싸다 하더라도 해지하지 않고 계속 유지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셨는데요. 보험료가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표준화는 1년마다 갱신이 되잖아요. 그런데 구실손은 3년이나 5년이에요. 한꺼번에 3년치 혹은 5년치 보험료가 확 오르게 되니까 체감상으로 느낄 때 보험료가 너무 크게 인상됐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전 표준화 이전에는 자기부담금이 빵 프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어떤 경우에 무분별한 의료 쇼핑을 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에 더해서 병원 측에서도 과잉진료가 늘어나게 되겠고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보험사에선 당연히 손해율이 쭉쭉 올라가게 되고 그 결과 각각 경쟁하던 상품들을 하나같이 표준화시키게 된 거죠. 자, 그럼 보험사의 손해율을 낮추기 위해서 나타난 게 바로 표준화 실손입니다. 2009년 8월부터 실손보험들이 표준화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당시 나온 표준화 실손이 3년마다 갱신이고 100세 만기가 가능했습니다. 또 입원비의 경우 연간 5천만 원 보장이고 본인 부담금은 10%입니다. 그 다음으로 2013년 4월부터 2015년 8월까지의 실손보험은 1년마다 갱신으로 주기가 확 줄었고요. 만기는 똑같이 100세입니다. 그런데 표준화 2세대부터는 달라진 점이 또 있죠. 바로 재가입 주기인데요. 15년 재가입 주기로 표준형 80%, 선택형 90% 중 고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이 15년 재가입 주기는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일단 말 그대로 가입하고 나서 15년이 지나면 재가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단적인 예시로 내가 2024년 10월에 실손보험을 가입했으면 15년이 지난 2029년 10월에 판매되고 있는 4세대 실비나 혹시 또 이때는 5세대가 나왔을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미래에 판매되고 있는 실손보험으로 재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예를 들어 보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2014년 12월에 가입한 실손이 15년 후인 29년 12월에 출시되는 실비가 만약에 5세대라면 그 실비로 재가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2015년 9월에서 2017년 3월까지 판매를 했었던 실비의 경우에는 1년 갱신에 15년 주기 재가입이며 100세 만기 보장으로 표준형은 급여와 비급여 모두 80%고 선택형의 경우에는 급여 90%에 비급여 80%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때부터 비급여 의료비를 따로 특약에서 뺀 형태로 변화하기 시작했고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받으시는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치료부터 증식치료, MRI, 비급여 주사제 등등에 대해서 한도나 횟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2021년 7월부터 지금까지 판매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 4세대 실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갱신 주기는 1년, 100세 만기 보장은 똑같지만 재가입 주기가 15년에서 5년으로 확 줄었습니다. 본인 부담금에도 변화가 있는데 급여 20%, 비급여 30%로 비율이 각각 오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통원 한도 역시 20만원으로 인하가 되었고요. 비급여의 경우에는 연간 100개 한도라는 없던 제한이 생겨버렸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조금 혜택이 줄어든 느낌이 들죠. 하지만 4세대 실손보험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바로 보험료 차등제입니다. 지금부터 이 보험료 차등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보험료는 갱신 전에 12개월 동안 지급이 된 비급여 보험금을 기준으로 해서 다음 연도에 비급여 보험료가 할인되거나 혹은 할증이 될 수가 있어요. 표를 한번 같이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내가 보험료가 갱신되기 이전에 1년 동안 비급여로 지급받은 보험금이 전혀 없다라고 치면 5%가 할인이 됩니다. 비급여 보험료로 지급금이 100만원이 미만이면 다음 해에는 똑같이 보험료가 유지되고요. 이제부터가 할증이 붙습니다. 100만원 이상 150만원 미만이다라고 하면 100%가 할증이 되어서 2배가 오르게 되고요. 150만원 이상 300만원 미만이라고 하면 200% 할증으로 3배, 300만원 이상 청구를 한다면 300% 할증으로 4배까지 오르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할인되고 할증이 된 것은 가입기간 전부 적용이 되는 건 아니고요. 1년 동안 적용이 된 후에 다시 직전 1년간 비급여 지급보험금이 얼마냐에 따라 또 재판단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차등으로 보험료를 적용시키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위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보험회사의 손해율을 막기 위해서예요. 무분별한 의료 쇼핑이라던가 병원의 과잉진료 때문에 생기는 손해율을 막아야 되기 때문인데요. 구실손을 가입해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나서 굳이 보험금 청구를 하지 않았는데 왜 계속해서 보험료가 인상되는지 의아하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내가 아니더라도 구실손의 보험료가 올랐던 건 다른 고객들의 실손보험 청구 때문인 거죠. 보험회사도 계속 나오는 손해율을 어디선가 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갱신될 때마다 보험료를 전체 다 올리게 된 것이고요. 오른 보험료를 모든 실비 가입자들이 다 나눠서 내야 됐던 거랍니다. 많이 억울한 상황이죠. 특히나 병원을 거의 가지 않다라거나 필요한 진료만 딱 받은 실손보험 가입자분들, 혹은 진짜 병원을 단 한 번도 가지 않은 분들은 실손보험을 뭐하러 가입했냐는 식의 억울함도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물리치료만 23년도 기준으로 2조 1291억 원이고요. 비급여 주사제는 6,334억 원이 나오고요. 척추 관련 수술에서는 2,830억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10대 비급여 총 합계만 보더라도 2023년 기준으로 3조 7천억 원이 지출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보험사의 손해율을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들이죠. 이러한 이유들로 4세대 실손보험에서는 비급여 차등제도가 나오게 된 거랍니다. 이제 전체가 아닌 개별적으로 심사를 해서 할인을 하고 할증을 하니까 내가 이번에 아프지 않았다면 오히려 보험료 할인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예외는 있습니다. 치료가 무조건 들어가야 하는 의료 취약계층은 이런 제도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심장 혹은 암이나 희귀 난치성 질환자뿐만이 아니라 산정특례 대상자, 뇌혈관 질환, 치매, 장기요양 대상자 중 1, 2급 판정자라면 보험금 차등제가 적용되지 않은 대상자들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말씀드린 보험료 차등제의 경우 4세대 실손보험이 출시되고 나서 3년이 경과한 시점부터 적용이 될 예정이었거든요. 2021년에 출시가 되었으니까 2024년 7월 1일부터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정리 한번 들어갈게요. 1세대에서 3세대 실손보험은 내가 병원비를 얼마나 썼던지 간에 전체 가입자에게 동일한 할인과 할증이 있었고요. 현재 유일한 게 4세대 실손만 의료비를 얼마나 썼는지에 따라 각 개인마다 보험료 할인이 들어가고 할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실손보험 보험료를 얼마나 내고 계세요? 생각보다 실손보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이 오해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실손보험에 가입하셨던 분들은 내가 가입한 하나의 보험 안에서 실손보험이 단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정도고 이걸 합쳐서 하나의 보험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꽤 많으시더라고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방금 말씀드린 대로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께서 전세로 오피스텔에 들어갔다고 칠게요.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전세로 들어간 오피스텔이 보험이라고 가정하고요. 그런데 전세로 들어간 오피스텔에는 여러 옵션이 있잖아요. 세탁기나 건조기, 붙박이장, 냉장고, TV 등등 여러 가지 옵션들이 쭉 들어가잖아요. 이 옵션들 중에서 냉장고가 바로 실손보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오피스텔 전세가가 5천만 원이고 이게 총 보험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옵션으로 들어간 냉장고는 300만 원 정도라고 하시면 이 옵션도 가격까지 오피스텔 전세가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과는 다르게 이전에 실손보험을 단독으로 가입이 불가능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보험이나 다른 특약들과 묶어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손보험만 떼고 보면 보험비가 1만원에서 3만원밖에 하지 않더라도 다른 정기보험이나 종신보험 또는 특약 안에 실손보험을 끼워 넣어서 10만원이나 15만원의 보험료를 내니까 괜히 실손보험의 보험료가 엄청 비싸다라고 착각하시는 경우도 발생한 겁니다. 그러나 현재는 이전과는 다르게 실손보험을 단독으로 가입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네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건 4세대 실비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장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4세대 실손보험의 장점을 꼽자면 당연히 보험료 차등제거든요. 다른 가입자와 상관없이 내가 병원을 얼마만큼 이용했는지에 따라 보험료가 낮아질 수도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거니까요. 다음 장점은 보험료가 이전의 구실손에 비하면 부담이 적다라는 겁니다. 장점이 있는 만큼 단점도 역시 있겠죠. 먼저 재가입 주기가 15년에서 5년으로 단축된 것이 첫 번째 단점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이전에 3세대까지의 실손보험이나 구실손보험에 비해서 자기부담금이 늘어났다는 거죠. 이렇게 4세대 실손보험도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4세대 실비로 전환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계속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만약 이런 경우에 해당하신다면 실비 전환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현재 내가 지출하고 있는 실손보험의 보험료가 부담이 될 경우에는 또는 앞으로 부담이 될 것 같다면 전환을 추천을 드립니다. 매사 말씀드리지만 보험 상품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보험료만 지출하면서 가입하는 게 가장 추천드리는 보험가입 요령 1순위입니다. 특히 단독으로 가입한 실손보험이 아니라 종신보험이나 정기보험, 암보험, 다른 여러가지 특약의 옵션으로 가입한 실손보험의 경우에는 보험료가 꽤 많거든요. 10만원 이상, 많으면 20만원 가까이 될 텐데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보험료가 더 인상된다는 건 고객님들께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제일 좋은 건 내가 부담되지 않고 꾸준히 지출할 수 있는 만큼 가입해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현재 내가 내는 보험료가 너무 부담스럽다고 느껴지면 보험료는 3년이나 5년, 짧으면 1년마다 갱신이 되는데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보험료는 더 오르는데 조금 부담스러우면 나중에 더 부담이 될 겁니다. 내가 지금 유지하기 힘들다면 나중에는 더더욱이 감당하기 힘드실 거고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실손보험은 정말 오랫동안 유지해야 될 보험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꼭 가지고 있어야 될 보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 경제적인 상황을 잘 판단하시고 나서 선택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체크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자기부담금 상한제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말 그대로 내가 지출해야 되는 부담금에 대해서 금액을 제한했다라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병원비로 3천만 원이 나왔고 내가 내야 되는 병원비의 자기부담금이 400만 원이라고 한다면 이 400만 원을 다 내야 되나? 그건 아닙니다. 자기부담금 상한제에 따라 200만 원만 부담하시면 끝입니다. 반면에 4세대 실손보험은 이전의 실손보험과는 다르게 급여 항목에 대해서만 200만 원 한도로 자기부담금 상한제가 적용이 되니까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시는 게 좋겠죠. 비급여의 경우에는 자기부담금 상한제가 없어요. 2천만 원이 나왔다라고 하면 병원비에서 자기부담금을 뺀 나머지 금액의 전부를 본인이 모두 부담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내가 가입한 실손보험의 만기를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요. 임신을 했을 때 태아보험이나 자녀가 어렸을 때 어린이 보험을 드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이때 자녀보험 안에 실손보험을 특약으로 가입하셨다면 확인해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 예시로 30세까지 보장이 되는 30세 만기 어린이 보험을 준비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당연히 어린이 보험이 만기가 되면서 그 안에 들어있던 실손보험 역시 30세 만기에 끝납니다. 여기서 30세까지 보장을 받고 나서 그 이후에 실손보험을 새로 가입해도 되지 않냐는 궁금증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혹시나 내 자녀가 30세가 되기 전에 병원에 다녀온 이력이 생겨서 30세 이후에 새 보험이 가입이 어려워질 수도 있잖아요. 특히나 실손보험의 경우에는 오래 갖고 있어야 될 보험이기 때문에 평생 보장을 받고 싶으시다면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자면 내가 가입한 보험 만기는 80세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실손보험이 3년 갱신 특약이라면 내가 가입한 80세 만기 보험에 맞춰서 실손보험도 계약이 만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내가 어떤 걸 치료해야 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4세대 실손보험의 경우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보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족력이 있다라거나 백내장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치료 계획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아셔야 될 점이 시력 교정을 위한 의료술은 면책사항으로 분류된 항목이라는 겁니다. 꼭 실비전환 이전에 체크해 봐야 될 점이시겠죠? 네, 여기까지 4세대 실비전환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보험에는 그 누구에게나 이게 좋고 저게 좋고 이런 정해진 툴이 있지 않아요. 정해진 답이 없다라는 거죠. 그저 내 경제적인 상황하고 환경, 그 치료 계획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하신 후에 그에 맞는 보험을 결정하시는 게 최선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실비보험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보험상담소에 더 디테일한 꼼꼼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전화나 상담 채널 혹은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